이번 예제는 특정 영역에 투디 포켓 및 투디 boss feature가 함께 있는 경우에 유용합니다. 피처 검색 옵션에 따라 검색되는 피처의 형태가 변경됩니다. 두 개의 옵션을 선택하고 밀링 옵션을 화면과 같이 설정합니다. 검색된 피처 중 내부 포켓의 깊은 부분은 가려져 있습니다. 밀링 옵션을 변경하여 복합 형상을 선택하면 검색된 피처의 결과가 변경됩니다.